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그 훅 서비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 넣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훅 서비스는 일반적으로 이제 포핸드 자세에서 넣는 경우가 많고요. 넣는 방법은 일단은 어 일반적인 그립에서, 일반적인 포핸드 그립에서 라켓을 살짝 오른쪽으로 돌려서 이런 식으로 해야 이제 그 훅 서비스를 넣기 좋은 라켓 각도가 나오기 때문에 살짝 바깥쪽으로 돌려서 잡아 주셔야 됩니다. 그립을. 그리고 손목을 살짝 안으로 꺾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임팩트가 되셔야 됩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갈 때 공의 아랫부분을 건들면 이제 횡하회전이 되겠고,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서 올라갈 때 공을 건들면 예, 상회전 내지는 회전이 되겠죠. 그래서 넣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 훅 서비스도 대각선 방향 길게, 그 다음에 어, 스트레이트 방향 길게, 그 다음에 대각선 방향 짧게, 미들 쪽으로 길게 짧게, 이런 식으로 여섯 군데로 나눠서 넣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먼저 한번 횡하회전부터 한번 해볼게요. 손목을 더 꺾어주시고 라켓을 바깥쪽으로 좀 돌려서 잡아보세요. 아니 아니, 요렇게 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손목을 꺾어줘요. 그렇죠. 다시. 자, 옆에서 옆으로 가게 되면 하회전이 별로 안 먹습니다. 그래서 하회전 같은 경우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공을 깎아 주셔야 돼요. 그렇죠. 아랫부분을. 그렇죠. 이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셔요. 그렇죠. 좀 더 라켓을 눕혀주시고, 네, 눕혀주시고. 그렇죠.
그렇죠. 손목을 더, 그리고 라켓을 좀 더 돌려 잡으세요. 바깥쪽으로. 더. 이런 식으로. 더, 더 돌려 잡으세요. 이게 아니라 요렇게. 요렇게. 예. 그렇죠. 자, 이번에 회전으로 한번 가볼게요. 회전은, 예. 다시 똑같이, 자, 커트 서비스에서, 커트 서비스 같은 경우는 살짝 이렇게 내려갔죠. 위에서 아래로. 네, 회전 서비스도 이런 식으로 올라갈 때 하나, 둘. 여기서 내려갔다가 올라갈 때 공을 건드시면 됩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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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커트를 했을 때 공이 높게 어, 떠야 되니까. 자, 손목을 더 안으로 꺾어 주시고. 그렇죠. 지금 손목이 안 꺾였어요, 지금. 안으로 꺾어 주셔야죠.
자, 그 다음에 어, 짧은, 짧은, 그러니까 회전이 들어간 짧은 서비스도 넣을 줄 아셔야 됩니다. 이제 빠르고 길게 넣는, 어, 척 하다가 이런 식으로 훅 서비스 자세 잡고 짧게 미들 쪽으로 짧게 two bound 되게. 이럴 경우에는 힘을 완전히 빼시고 임팩트도 예, 조금 약하게 가야겠죠. 짧게 가는 게 이게 관건입니다. 이렇게 가셔야죠. 마찬가지로 또 포핸드 쪽으로 짧게. 손목이 꺾여 있어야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시죠. 꺾여 있어요. 꺾은 상태에서 공을 흔드셔야죠. 예. 음. 이렇게. 그렇죠. 더 짧게. 더 짧게. 낮고 짧게. 예. 힘을 완전히 빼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가야죠. 자, 이번에는 이제 상회전, 훅 서비스 상회전으로 이렇게 해서 훅 서비스 넣는 척 하면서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굴려 주셔야 돼요. 라켓의 공의 윗부분을 앞으로 굴려주는 느낌. 자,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굴려 주셔야 돼요, 공을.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그러니까 공의 윗부분을 살짝 긁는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더 라켓을 더 숙여서. 그렇죠. 네. 그렇죠. 쇼트를 냈을 때 그래야 더 공이 많이 떠오릅니다. 다시 다시 요렇게 요렇게 긁는 느낌, 요렇게 긁는 느낌으로 가십시오.
낮게 보내주시고, 예. 그렇죠. 좀 더 낮게. 그렇죠. 더 숙여서. <coughs> 공의 옆부분을 건드는 게 아니라 공의 윗부분을 긁어주셔야 돼요. 숙이, 라켓을 좀 더 이렇게 앞으로 숙여서 이런 식으로 긁어주세요. 그렇죠. 그렇게. 근데 그거, 그거를 좀 짧게 가십시오. 임팩트를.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것으로 이제 훅 서비스에 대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